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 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위로라는 제목으로 시편 백십구 편 사십구 절 오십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인생을 살다 보면 누군가로부터 위로를 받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하는 일마다 실패하고 마음은 우울하고 때로는 아무 일도 하고 싶지 않은 무력함을 느낄 때 누군가가 내 마음을 다 이해해주고 위로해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인간의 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나의 마음속 깊은 것까지 이해해 주지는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시련의 때에 위로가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위로가 고통을 제거하지는 않을지라도 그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고통을 초월하도록 힘과 용기를 줍니다. 진정으로 위로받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